네, 안녕하세요. 이웃집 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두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특정한 상품 혹은 물체를 따라가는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물체를 따라간다기보다도 어떠한 상품에 대한 설명도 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유튜브 영상 보시다가 보면 이렇게 코오롱 스포츠 CF 보신 적이 많으실 거예요. 현재 지금 공효진 씨랑 유류진호 씨하고 두 분이 나와서 어떠한 이 상품, 캠핑 용품이라 해야 될까요? 이 옷 자체에 설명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유진 씨가 입은 옷 키퍼 360이라는 옷에 대한 설명 라인이 이렇게 쭉 트래킹 되면서 따라가고 있어요. 그죠? 쭉, 그죠? 제품 이름도 상품 이름도 따라가고 이 테두리 라인도 이렇게 같이 움직이면서 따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쭉 따라가죠. 자, 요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로 한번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서두에 보여드렸던 거 그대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 영상인데요. 예, 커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잔이 이렇게 정적으로 멈춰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일단 이름부터 예를 들어서 뭐 에스프레소, 아이고 영어로 썼네요. 에스프레소 커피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한다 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여기서 입력하고 컨트롤 선택창으로 선택 tool로 select tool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뭐 배치를 시킨다 라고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인만 따주면 되겠죠. 자, 테두리 라인 같은 경우는 pen tool을 이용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클릭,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찍었을 때 분명히 도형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삼각형. 자, 그거 같은 경우는 왜 그러느냐, 자, shape tool, 즉 pen tool로 찍어주면 쉐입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결국엔 이것도 하나의 그 객체 도형이 되는 거니까요. 자, 펼쳐보시면, 자, 필 7에 지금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 자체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도형으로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비활성화 시키시고요. 스트로크 선에다가만 활성화 시키시면 이렇게 선 라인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잊지 마시도록 해주십시오. 색상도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연출도 가능하고요. 선에 대한 굵기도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굵기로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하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정적인 상품, 하나의 단일화된 상품으로 설명을 하고자 했을 때는 이렇게 선으로만 연출해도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뭐 리모컨과 같이 오밀조밀하게 뭔가 이 상품, 뭐 스위치나 이런 것들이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어떠한 위치되어 있는 설명하고자 하는 부분에 조금 더 강조를 시키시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서클 동그란 원을 하나 찍어주도록 할게요. 서클로 검색하시면 자, generate 생성 아래 원 서클이 있죠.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적용해 주시도록 하시고요. 적용을 했더니 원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사라졌어요. 그죠? 그래서 블렌딩 모드, 자, 서클에서의 블렌딩 모드입니다. 블렌드 모드가 아니라 자, 블렌딩 모드에 들어가서 여기서 노멀로 바꿔주시면 전부 다 연출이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서클 클릭하신 다음에 위치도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radius 지름값도 원하는 대로 사이즈 조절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특정한 부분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원까지 만들어 봤고요. 자, 이 상태에서 나는 요거 처음부터 이렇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시간대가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싹 나타나게 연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뭐 radial wipe라든가 뭐 linear wipe 이런 식으로 wipe 효과를 이용해서 나타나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일 간단하게 연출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마스크가 제일 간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opacity 아래 보면은 동그라미, 네모, 펜 툴 모양의 자유롭게 찍는 마스크, 세 가지 마스크를 찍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나 네모를 활용할 거야 라고 했을 땐 네모 클릭하신 다음에 자, 마스크가 채워지면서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이 상품 설명과 테두리 라인이 나타나게 연출하고 싶다. 그래서 마스크 추가하신 다음에 마스크 패스에서 키프레임 찍어주도록 하시고요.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뭐 5프레임 혹은 뭐 10프레임 이후다 라고 했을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키 한번 누르시면 5프레임으로 한 칸씩 딱딱 움직여지는 겁니다. 5프레임 기준으로요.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움직여지면 5프레임에서 또 5프레임 움직였으니까 10프레임이 이동된 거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마스크 클릭하시고요. 쭉 채워 나가시면 되겠죠. 원하는 시간대에서 이런 식으로 쭉 채워 나가시면은 자, 10프레임이 지나가면 요 상품 이런 식으로 쭉 채워지게 이런 식으로 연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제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상품 표현할 수 있는 거, 이런 효과 가지고 있다라는 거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더 정적인 상품이 움직이지 않는 정적인 상품에 대해서 혹은 물체 혹은 인물에 대해서 연출할 수 있는 효과고요. 가령 예를 들어서 움직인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트래킹을 찍어줘야겠죠. 자, 다음 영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 보시면 자, 여기 류준열 씨가 지금 이 수통으로 지금 물을 마시고 있죠. 자, 요렇게 움직이는 수통에 대한 나는 상품 설명을 하고 싶은데 수통이 움직이고 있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트래킹을 찍어줘야 됩니다. 그죠? 간단합니다. 전 금방 했던 작업들이랑 다 똑같은데 한 가지만 추가하시면 돼요. 자, 이름도 똑같이 예를 들어서 뭐 스탠 수통 이런 식으로 대충 이름을 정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뭐 원하는 위치대로 조절도 가능하겠죠? 위치로 이렇게 조절 이렇게 하시고요. 똑같습니다. 자, pen tool 다시 이용 돌아가서요. pen tool에서 스텐 수통에서 나는 테두리 라인 딸 거야. 클릭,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수통에 대한 라인을 이렇게 따줬습니다. 그죠? 따줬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라인 자체만, 요 라인 자체만 수통을 따라가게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 라인 자체의 트래킹, 패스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애프터, 이펙트 창으로 다시 돌아가시면 쉐입 지금 만든 거 보이시죠? 라인. 그래서 펼쳐보시면 이렇게 패스라고 있습니다. 패스. 그죠? 패스. 여기서 찍어주시면 돼요. 찍어준 다음에 여기 찍어준 거 보이시죠? 여기서 프레임을 옮겨가면서 수통에 대한 위치를 따라가시면 돼요. 자, 아직까지는 여기 좀 이동됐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자, 다시 처음으로 가서 조금씩 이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쉐입 클릭하시고, 그럼 쉐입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라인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위치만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돼요. 간단하죠? 또 프레임 옮겨가면서 따라가게, 쭉 따라가게 라인만 옮겨주면 됩니다. 뭐 하나의 이것도 결국에는 이제 움직임이 많을수록 사실 이거 찍어주는 게 일종의 좀 노가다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좀 퀄리티가 높은 그런 영상을 만들고자 했을 때는 최대한 부드럽게 한 프레임씩 찍어주는 것도 사실 더 좋을 수가 있겠죠. 저는 지금 5프레임 기준으로 지금 이동을 시켜주고는 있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한 프레임씩 찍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그만큼 작업량은 많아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마스크래. 자, 쉐입 도구의 패스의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트래킹을 찍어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또로록 이런 식으로 따라가죠, 선이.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하면서 중간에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밑으로 댓글이나 혹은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